Sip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우디 이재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출고하는 차량 부산에서 또 연락 주신 우리 고객님 Q4 이트론 스포트백 프리미엄 모델 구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차량은 이제 내일 새벽같이 캐리어 차량 실어서 부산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Q4 이트론은 진짜 검정 색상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걸 어느 누가 봐서 전기차라고 생각을 할까요? 이 번호판 하늘 색깔 컬러만 아니면 사실 전기차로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굉장히 공격적인 21인치의 휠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Q4 이트론 2024년도에 무려 독일 3사 브랜드 전기차 판매량 1등을 한 차량입니다. 단일 모델로요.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낸 자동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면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움직이는 방향지시등이 적용되어 있는 아우디가 자랑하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key on을 해서 라이트가 어떻게 비춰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프리미엄 모델부터 적용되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에는 이렇게 앞쪽에 방향지시등이 움직이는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위쪽에 보이시는 이런 라이트 포인트들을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시그니처 4가지 중에 하나씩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세련됐죠? 라이트 디자인부터 눈매부터가 전기차스럽지 않은 디자인을 갖고 있는 Q4 이트론의 전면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우디는 조명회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라이트가 밝습니다. 2000루멘이 넘는 광량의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차 규칙으로 정해놓은 헤드라이트 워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매트릭스 LED 라이트가 단순히 이렇게 움직이거나 시그니처를 표현하는 게 아니고요. 야간에 우리가 auto high beam이 작동이 됐을 때 앞차 하단 부위까지 소등을 시키고 그 외에 나머지 부분들을 환하게 high beam을 켜줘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상대방 앞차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환하게 보실 수가 있는 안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맞은편에서 오는 차량도 불빛을 감지해서 그 부분을 순차적으로 꺼주기 때문에 맞은편에서 오는 차, 앞에 있는 차한테 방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환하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기본형과 프리미엄 모델 모두 다 Adaptive Cruise Assist 반자율 주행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체 구간이 심한 도심 속에서도 이 엑셀링과 브레이킹이 운전자에게 피로도를 많이 높여주는데, 그에 반해 우리 Q4 이트론은 반자율 주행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가다서다를 자동차가 알아서 합니다. 그리고 차선 라인도 맞춰주고요. 그래서 이 반자율 주행은 요즘에는 오히려 이렇게 트래픽이 심한, 정체 구간이 심한 도심 속에서 더 많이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Q4 이트론의 정말 큰 장점은 유일하게 이렇게 작은 컴팩트 SUV 차량 중에서 유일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적용되었다라는 거예요. 독일 3사 중에서 같은 급으로 비교한다면 BMW의 iX1, 그리고 벤츠에는 EQA, EQB 정도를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 유일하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에요. Q4는 태생 자체부터가 태어날 때부터 전기차를 고려하고 만든 뼈대를 적용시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실내 공간을 굉장히 넓게 만들 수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2열 공간, 쿠페 모델인 스포트백임에도 불구하고 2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제가 직접 탑승해보고 공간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키가 178인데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이 이 정도나 남습니다. 독일 차에서. 이거는 정말 이 컴팩트 소형 전기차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공간이에요. 게다가 2열에 또 이렇게 센터 터널이 없다 보니까 성인 남성 3분이 앉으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쾌적합니다. 그리고 스포트백 헤드룸 공간 사이즈 보면 깊게 파져 있어요. 한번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파져 있죠. 이렇게 올라가 있는 헤드룸 공간이 나와서 제가 머리가 닿지가 않습니다. 보시면 머리가 닿지를 않아요. 그래서 성인 남성이 앉아도 충분한 헤드룸 공간 사이즈가 나오고, 현재 모델은 스포트백 쿠페 형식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높이를 갖고 있지만 일반 SUV는 이거보다 더 높겠죠. 네, 그래서 그런 공간감은 고객님들께서 필요에 의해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brake by wire라는 시스템이 Q4 e-tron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브레이크가 와이어, 선으로 모터 쪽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 차량은 브레이크를 밟으면 밟을수록 회생제동이 걸려서 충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트래픽이 심한 도심 속에서 굉장한 에너지 회수율을 자랑합니다. 공식 기준 406km이지만 실제로 운행하셨을 땐 500에서 530km까지도 운행이 가능하다라고 그동안 출고하셨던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많은 칭찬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굉장히 경제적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 브레이크 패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 디스크도 적용되어 있지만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이죠. 기존의 2022년식, 23년식 같은 경우는 40 e-tron이라고 해서 204마력 수준의 Q4 e-tron이었다면 지금은 45 배지를 달고 무려 3000cc급의 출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286마력의 굉장히 높은 출력을 자랑하고 있어서 가속감 또한 굉장히 훌륭하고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전기차스럽지 않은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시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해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일궈낸 차량인데 많은 고객님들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나는 그동안 전기차를 선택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많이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다. 뭐 화재가 될 수도 있고 한 번도 타보지 않은 그런 처음 접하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선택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시는데, 우리 Q4 e-tron은 태생부터가 LG 에너지 솔루션에 굉장히 안전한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가로 삼성 SDI의 국내산 배터리 이렇게 딱 두 종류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고, 그 다음 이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배터리 여러 셀들이 이제 중앙 하단 부위에 쭉 깔려 있는데 어느 한 곳에 과충전이 된다거나 어느 한 곳에 너무 과방전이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배터리한테 너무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지만, 우리 배터리 management 시스템 배터리를 관리하는 컴퓨터가 어느 한 곳에 많은 과충전을 이루어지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조절해서 배터리가 충전되지 않은 쪽으로도 좀 보내주고, 그 다음에 과충전이 된다라고 해서 발열이 발생된다라고 하면 냉각 시스템을 그쪽으로 많이 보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산 배터리와 배터리를 관리하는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결합돼서 아우디 Q4 e-tron은 전 세계적으로 단 한 건의 화재 사고도 없는 정말 안전한 전기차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체 보증기간은 기본 5년에 15만 킬로, 그리고 배터리 보증은 8년에 16만 킬로까지 보증을 하기 때문에 이 또한 고객님들께서 오랜 시간 자동차를 운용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선택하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실제로 운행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가장 내연기관과 비슷한 전기차라고들 많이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Q4 e-tron은 one pedal driving이라고 하죠. 회생제동이 자동으로 걸리는 전기차의 이질감이 발생되는 포인트로도 운전을 하실 수가 있고, 아예 전기차스럽지 않게 일반 내연기관처럼도 운전을 하실 수 있게 만든 게 정말 큰 장점이죠. 그래서 실제로 운행하시는 고객님들이 테슬라 모델 Y나 아니면 BMW의 iX1, 벤츠의 EQA, EQB 정도를 많이 비교하시더라고요. 직접 이 송도에서 많은 비교 차량들을 시승해 보시고 가장 마지막에 저희 아우디 전시장으로 오셔서 Q4 e-tron을 시승하시면 지금까지 시승했던 전기 차량들 중에서 가장 이질감이 없다라고들 많이 말씀해 주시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십니다. 그렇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장점들이 결합돼서 2024년도에 독일 3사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서 단일 모델로 전기차 판매량을 1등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2024년도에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일궈낸 차량이라서 그 누구보다 Q4에 정말 속속들이 잘 알고 있고 정확하게 어떤 고객님들이 타셔야지 이 전기 차량의 매력을 정확하게 느끼실 수 있는지 잘 설명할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컴팩트 소형 전기차 보고 계신 고객님들 계시면 꼭 늦지 않게 연락 주시고요. 지금 혜택이 너무 좋을 때 연락 주시면 좋은 혜택으로 차량 출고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에서 유튜브 보고 연락해 주신 우리 고객님 차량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우디의 진심인 이재성이었습니다. 안녕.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